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한상입니다. 모두가 공포에 떨며 엑스알피를 던지던 구월 초 기억하시나요? 인간 지표가 바닥을 가리키던 바로 그 순간 시장의 진짜 주인들, 바로 고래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저는 지난 이 년간 가장 강력했던 그들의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기술적 반등과 역사적 패턴, 그리고 고래들의 압도적인 매집까지 XRP 상승의 서막을 알리는 세 가지 결정적 신호가 모두 켜졌는데요. 오늘 영상 놓치신다면 아마 구월 내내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 신호들을, 그리고 반드시 엑스알피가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일일과 이일 절망적인 최저점을 찍었던 엑스알피가 거짓말처럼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조금 오른 수준이 아니죠. 몇 달간 우리를 짓눌렀던 지긋지긋한 하향 추세선을 힘차게 뚫어냈는데요. 기술적 분석에서 하락 추세의 돌파는 단순한 반등을 넘어 추세 자체가 상승으로 전환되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새로운 상승 파동 출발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의미죠. 자, 그렇다면 이런 반등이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과거 엑스알피의 데이터를 보면 놀랍게도 비슷한 패턴이 계속해서 발견되는데요. 바로 팔월 조정, 구월 상승의 법칙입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듯 팔월에 지루한 조정을 견디고 나면 구월부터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되는 경향이 뚜렷했는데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 우리는 또다시 그 역사의 한복판에 서 있다는 거죠. 과거의 데이터가 현재의 반등에 강력한 신뢰를 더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제가 이 반등을 진짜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투매를 할 때 고래들은 지난 이 년 중 가장 많은 양의 엑스알피를 조용히 쓸어 담았습니다. 특히 지난 이 주 동안에만 약 삼억 사천만 개를 매집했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십억 개 이상의 엑스알피를 보유한 소위 거대 고래 세력들의 매집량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가장 명백한 증거죠. 그렇다면 이 똑똑한 고래들은 엑스알피를 얼마에 샀을까요? 분석에 따르면 그들의 최근 이 주간 평균 매수 단가는 약 사천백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정말 소름 돋지 않으신가요? 개인들이 가장 고통스러워하며 손절하던 바로 그 가격대에서 그들은 가장 공격적으로 엑스알피를 매집했던 거죠. 이 말은 즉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가격이 고래들의 평균 단가와 비슷한 굉장히 매력적인 진입 구간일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는 또 하나의 거대한 잠재적 호재를 주목해야 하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최근 중국의 여러 기업들이 국경 간 결제를 위해 XRP 솔루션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만약에 정말로 십사억 인구의 중국 자본이 XRP 생태계로 흘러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의 상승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새로운 차원의 가격 폭등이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엑스알피는요, 기술적으로는 하락 추세를 깨고 상승 전환에 성공했고, 수급적으로는 지난 이 년간 가장 강력한 고래들의 매집이 확인됐습니다. 여기에 중국이라는 거대한 펀더멘탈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는데요. 모든 퍼즐 조각이 상승이라는 하나의 그림을 가리키고 있죠. 즉, 시장의 공포는 끝났고 이제 축제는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야말로 공포를 이겨낸 현명한 투자자들이 거대한 고래의 등에 올라탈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거죠. 즉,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쓸어담고 있다는 건 현재 엑스알피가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인가 동시에 조만간 엑스알피가 반드시 대폭등을 보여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현재 저평가된 엑스알피를 분할 매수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늘려가고 엑스알피가 향후 대폭등을 보여줄 때를 대비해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미리 끝내놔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미 시가총액 삼 위인 리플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다고 한들 몸집이 커져버릴 대로 커져버린 리플이기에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상상하는 백 배, 이백 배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가긴 힘든 것이 현실이죠. 즉, 단순히 리플만 바라보고 가기엔 큰 수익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자산을 굴리는 월가들 그리고 기관들은 어떤 투자 방식으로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는지 알고 계시나요? 세력들은 단순히 리플 하나만 바라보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리플 생태계를 뒷받쳐주는 코인들, 즉 리플과 연관 있는 저평가된 종목들에도 분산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는데요. 실제 사례로 예를 들어보면 작년 십일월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 종료가 다가왔다는 소식이 들리자 리플 생태계와 연관된 코인 코어움, 이 코어움은요, 영 점 영육 달러에서 거래되는 금액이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소식이 퍼지자마자 영 점 구팔 달러까지 한 달 만에 무려 오백팔십 퍼센트가 넘는 경이로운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코어움은 리플 레저가 가진 태생적 한계를 보완하고 더 넓은 블록체인 세계로 연결하여 리플 생태계 전체의 가치와 활용성을 높이는 핵심적인 파트너 프로젝트였고요. 자, 또한 플레어 네트워크 코인, 이 프로젝트는 리플의 최대 약점이었던 smart contract 기능을 구현시켜주는 말 그대로 리플의 두뇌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이 종목 역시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이천이십사 년 초 약 이 개월 동안 무려 오백 퍼센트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백만 원만 넣어놨더라도 단 두 달 만에 무려 오천만 원에 달하는 수익을 벌어갈 수 있었다는 거죠. 어떠신가요? 우리는 단순히 두 배, 세 배의 수익을 벌어들이려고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오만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아니죠.
이것이 바로 기관들의 투자 공식입니다. 저 역시 몇 년간 공부하며 해외 트레이더들과 끝없는 소통을 통해 알아낸 투자 방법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길 겁니다. 기관들의 투자 공식은 이제 알겠는데 저런 핵심 파트너를 어떻게 찾냐? 지금부터 제가 그 방법을 전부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바로 최근 들어 리플과 협업을 하려는 혹은 하고 있는 기관을 찾는 겁니다. 앞서 설명드린 코어홈이나 플레어 네트워크처럼 리플과 어떤 기관이 협업을 하면 그 안에서 리플과 그 기관에 관련된 코인이 반드시 탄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탄생된 코인은 당연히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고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을 뿐더러 리플과 어떤 기관이 협업하여 탄생한 종목인지 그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이를 눈치챈 몇몇 기관들만 조용히 매집하는 종목인지라 잠재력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 해외 트레이더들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과 끝없는 소통 끝에 리플과 중요한 협력 관계를 준비 중이라는 엄청난 기관을 발견했고, 그 속에서 우리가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게 이끌어줄 수 있는 히든 코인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우선적으로 그 기관부터 공개해 드리면서 이 히든 코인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기업은 전 세계 은행 간 금융통신협력체, 또한 전 세계 국제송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바로 스위프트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리플이 스위프트와 협업한다 혹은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한다와 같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실제로 리플은 이미 스위프트 결제망에 편입되면서 국제송금 생태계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스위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스위프트는 전 세계 은행 및 금융기관들이 안전하게 금융거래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든 국제적인 금융 messaging 네트워크입니다. 현재 무려 약 이백여 개 국가와 만 천 개 이상의 금융기관들이 이 스위프트 망에 연결되어 있는데요. 즉 이백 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서 하루 매일 몇 천만 건 이상의 국제 송금과 거래를 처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스위프트가 하루에 처리하는 금액만 약 오조 달러, 한화로 육천오백조 원, 이러한 천문학적인 가량의 금액을 처리하는데요. 하지만 이 스위프트의 기술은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 중개은행을 거치기 때문에 최소 이 일에서 최대 오 일 이상 걸리는 송금 시간, 그리고 굉장히 높은 송금 수수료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말이 나오기도 하며, 투명성이 부족하며 현재 자금이 어느 중개은행에 있는지 실시간으로 추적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협업을 시작하려는 곳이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평균 삼 초에서 오 초 내에 송금이 완료되고 수수료 또한 제로에 가까우며 투명성이 굉장히 높아서 거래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리플은 현재 스위프트 거래에 조금씩 편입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리플과 스위프트의 역사적인 협력이 시작된 겁니다.
아, 이러한 협력이 선택이 아닌 필연이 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스위프트가 기존 국제 송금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도입하는 새로운 국제 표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때문입니다. 자, 오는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도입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는 더욱 풍부하고 구조화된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messaging 표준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요, 전 세계 수많은 블록체인 기업 중 단독으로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에 포함된 것이 바로 리플의 리플넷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등록 관리그룹 회원 목록 공식 홈페이지를 가서 확인해 보더라도 이렇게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에서는 리플넷만이 단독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결국 스위프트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채택한다는 것은 리플넷의 기술 표준을 받아들인다는 엄청난 의미와 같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리플넷 안에서 각기 다른 화폐들을 연결해주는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하는 엑스알피의 절대적인 필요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새로운 국제 표준을 통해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송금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엑스알피의 활용이 필수 불가결해지는 구조인 셈이죠. 때문에 스위프트는 점점 발전하는 국제송금 시장에서 반드시 리플이 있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리플과 스위프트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리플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스위프트의 거대한 네트워크가 만나는 것은 분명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 엄청난 시너지를 내겠지만 이 거대한 협력에 발목을 잡는 치명적인 딜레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엑스알피가 가진 극심한 가격 변동성입니다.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거대 금융기관들에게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흔들리는 자산은 송금의 수단으로 사용하기엔 너무나도 큰 리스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양측은 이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핵심 보조 자산이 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바로 이 히든 코인을 비밀리에 설계했는데요. 이 코인은 엑스알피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엑스알피가 가진 변동성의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여 양측의 협력을 단번에 완성시키는 엄청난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탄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의 엄청난 잠재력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필수 불가결한 역할입니다. 만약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이 시작되면 스위프트 네트워크에 속한 전 세계 수만 개 은행들은요, 안정적인 거래를 위해 반드시 이 코인을 안전장치로 보유해야만 합니다. 즉, 협력이 발표되는 순간 전 세계 금융기관들의 폭발적인 매수 수요가 예정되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기득권들의 선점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월가의 거대 금융 세력들과 스위프트의 핵심 기관들의 이 코인의 잠재력을 이미 간파하고 있으며 암암리에 초기 물량을 독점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이 코인을 통해 미래 디지털 금융 시대에서도 자신들의 통제권과 이익을 영구적으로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기득권이 먼저 채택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 코인의 가치와 신뢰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죠. 결국 이 히든 코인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로 성장하는 일반적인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 기축통화 거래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탄생한 단 하나의 코인이며 공급은 극소수의 기득권에 의해 철저하게 통제되고 있고요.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이 공식 발표되는 그 순간 모든 금융기관의 의무적인 수요가 폭발하여 그 가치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수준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코인이 가진 진짜 잠재력의 핵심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스위프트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일을 도입하고 리플넷의 기술이 사용되면서 이 히든 코인이 스위프트 거래에 단 일 퍼센트라도 사용되는 순간 시가총액 삼 위인 리플 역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게 되면서 리플보다 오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단돈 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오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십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무려 오억에 가까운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있어도 없어도 그만인 만원, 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인생 역전이 가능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서론이 너무 길었죠. 지금부터 그 코인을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실제로 최근 이 코인이 몇몇 기관들 레이더에 포착되자 일 차 상승 약 천 퍼센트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줬고요. 이 소식을 듣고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자 순식간에 털어주면서 현재 다시 상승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빠르면 한 달 안에 이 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에 비해 몇십 배는 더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 코인의 가격 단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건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이 코인의 종목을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는 것이 제일 편하지만 현재 화면에는 해당 코인을 가려놓은 상태입니다. 일부러 가려놓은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공개를 했더니 일부 유료 정보방에서 제 정보를 무단으로 가져가서 판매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 뒤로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는 건데요. 때문에 이러한 유료 판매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 즉 피씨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 주신 후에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해 주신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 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공유한 유튜버나 전문가는 그 누구도 없을 뿐더러 종목을 공유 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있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종목이 소문나서 다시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기 시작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격을 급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가 이런 종목을 공유해줘서 얻는 게 뭐냐? 혹시 뭐 돈 받는 거 아니냐? 네, 절대 아니고요. 오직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바라는 것 딱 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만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서 엄청난 손실을 보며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 뿐더러 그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스위프트와 리플의 송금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다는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만큼 많은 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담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힘든 시기를 겪는 분들이 꼭 인생 역전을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